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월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차량은 금액 대비 정말 최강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먼저 앞서 말씀드리겠지만 영상 마지막에 꼭 성능 기록부를 참고해 주시고요. 의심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저희 사무실에 방문 한번 하시고 저랑 같이 시운전 나가보시면 정말 만족할 만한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삼성 에스엠 식스 일 점 오 디씨아이 등급은 엘이 등급입니다. 일 점 오 디씨아이라고 하는 거는 이 차량은 휘발유 모델도 아닌 가스 모델도 아닌 디젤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에스엠 식스 디젤 제가 올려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상당히 많은 문의가 있었습니다. 그 차량은 이 차량보다 금액대가 훨씬 더 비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이천십육 년 팔월 등록한 십육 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팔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이 차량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를 참고해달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뒤쪽으로 해서 패널들, 트렁크 플로어까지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쪽도 휠 하우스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도 휠 하우스가 들어가지만 하우스까지는 먹지 않았습니다. 트렁크 뒤에 접촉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뒤쪽으로 교환 이력은 전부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쪽에 휀더까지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 이력은 잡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시운전을 다 해봤는데 정말 사고차가 아닌 수준까지 정말 완벽 수리를 해놔서 의심이 된다라고 하시면 방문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금액 정말 저렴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천칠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천칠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엘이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딱 썬루프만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상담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들이 대부분 없습니다. 통풍 시트가 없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차량, 사고 이력 없는 차량 같은 경우는 천오백만 원, 육백만 원까지도 호가하는 에스엠 식스 디젤 모델입니다. 저랑 같이 외판 보도록 할게요. 자, 앞쪽에 헤드라이트 깨짐이나 파손 전혀 없고요. 이쪽으로 해서 휀더가 교환됐지만 단차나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앞쪽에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해서 전방 감지기 또한 옵션 상태 상당히 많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도장면도 후드 부분이나 유리 쪽에도 돌팀이나 파손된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화이트 컬러의 색상인데 약간 은은한 화이트 컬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타이어 같은 경우는 현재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 보시면 옵션 휠이 들어가 있죠. 끝쪽으로 해서는 주차로 인한 약간의 실 스크래치는 존재합니다. 사이드 리피터, 미러 파손된 부위 전혀 없고요. 측방 감지기 또한 이 차량 있습니다. 측방 감지기 당연히 있는 차량이고요. 외판 도장면은 한번 쭉 볼게요.
외판도 장면은 어우, 비교적 관리 상태 정말 좋네요. 정말 아쉬웠던 사고였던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는 접촉사고는 내가 뭐 의도적으로 사고 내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아쉬웠던 사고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고 있고요. 외판도 장면 상당히 깨끗합니다. 뒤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뒤쪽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뒤쪽은 비교적 정말 깨끗하네요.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시면은 이 뒤쪽이 다 교환이 됐습니다. 이 뒤쪽 트렁크 쪽이 다 교환이 됐는데 지금 단차나는 부분도 없고요. 색상의 차이나 그런 변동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성능 기록부를 말씀을 안 드리면 이 차량은 사고 차량이라고 전혀 생각이 되지 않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감지기는 정품으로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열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적재 공간은 확실히 중형차다운 상당히 넓은 적재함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 차량은 리어 패널과 트렁크 플로어 안쪽으로 해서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교환이 됐다라고 해서 뭐 안쪽에 부식이 있다든지 그런 부위도 전혀 없고요. 상당히 완벽 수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 한번 외판도 쭉 볼게요. 반대편도 쭉 보도록 하면 지금 문콕이나 스크래치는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고가 났기 때문에 더욱더 관리 상태를 더 중점적으로 해 주셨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휠은 다소 아쉽게도 운전석, 보조석 쪽에 휠 앞쪽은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나머지 세 개는 전혀 이상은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엘이 등급이라 상당히 옵션도 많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네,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시트도 지금 엘이 등급이라 위쪽으로 해서는 이제 퀄팅 작업까지도 다 들어가 있으면서 시트도 지금 거의 사용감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 쪽에 보여주시면 도어 트림 쪽에도 발길질 하나 없고요. 이 차량은 또 보스 사운드 스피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해서는 컵홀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전좌석에 열선 시트까지도 있는 차량입니다. 에어컨 송풍구도 당연히 있습니다. 이 열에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 뒤쪽으로 해서 이제 발판 쪽은 발판 코일 매트까지 작업을 완료해 놓은 차량입니다. 이, 일단 지금 천장이나 뭐 실내의 담배 냄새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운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에 탑승했고요. 차량의 키 한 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 카드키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보시면 시동과 함께 메모리 시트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계기판 한번 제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기판 이렇게 보시면은 계기판에 ambient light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이 대시보드 위쪽도 밑에 쪽으로 해서 ambient light가 쭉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팔만 구천팔백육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밑에 쪽으로 불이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요거는 이제 핸들 열선이 잘 들어가 있고요. 전동접이 또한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창문은 제가 일괄적으로 다 내려놨습니다. 운전석이랑 보조석은 오토 윈도우로 되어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당연히 있고요. 핸들도 지금 가죽의 찢어짐이나 파손 없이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블루투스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제 볼륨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도 잘 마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대시보드 위쪽에 쭉 보시면은 부착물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앞쪽으로 앞 유리 쪽에는 이제 아파트 주차 딱지를 붙였던 모습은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해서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카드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뒤 블랙박스 엘시디로 투 채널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이 함축이 되어 있는 S링크가 잘 들어가 있는데 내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비게이션이 정말 큼지막하게 잘 나옵니다. 내비게이션 한번 보여드리면 터치 패널은 뭐 전혀 이상은 없고요. 지도 화면 이렇게 보시면 내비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밑에 눌러주시면 에어컨도 풀 오토 공조기 눌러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터치 패널 전혀, 전혀 이상은 없고요. ambient 이런 밝기 조절이나 색감 조정은 이 S링크 안쪽으로 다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공부하시는 재미도 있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보조석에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까지 다 있습니다. 주차 파킹 어시스트 기능까지도 있습니다. 이것도 편의에 맞게 한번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밑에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가벼운 수납 공간, 손 하나 정도 들어가는 수납 공간과 함께 쭉 보시면은 상당히 상태 깔끔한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speed limit, cruise control과 함께 디아이에스 버튼까지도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미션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미션 충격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전면 앞쪽으로 해서는 뼈대 사고는 없습니다. 단지 뒤에 뼈대는 한번 교환 이력은 있지만 앞쪽 엔진룸의 손상은 없는 차량이라 큰 문제는 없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의심이 되시면 방, 언제든지 편안하게 방문해서 저랑 같이 시운전 나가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미션 상태, 옵션 상태 정말 기가 막혔던 차량이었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네, 엔진룸 열었고요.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들으셨죠? 엔진 소리도 정말 정숙한 디젤 사운드만 잘 내고 있었습니다. 미션 상태부터 실내 기능, 그리고 안쪽에 시트 상태, 외판 상태 제가 다 확인시켜 드렸는데 문제되는 부분은 제가 성능 기록부를 띄워드리지 않는 이상은 전혀 모르실 정도의 완벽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나 사고 이력이 있다고 해서 그래도 뒤에가 조금 교환 이력이 있다 보니 의심이 되시거나 고민이신 분들 편안하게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방문 일정 잡으신 후에 저랑 같이 시운전 해보시면 정말 만족스러울 차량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정말 전국 최저가 천칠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편안하게 상담 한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도 가능합니다. 탁송 거래로 인해서 조금 더 신경 써달라고 해주시면 제가 더욱더 한 번 더 신경 써서 꼼꼼하게 확인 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